아이고.
<laughs> 오, 잘한다. 야, 우리 내가 해보자.
해볼까?
그래. 레오, 요즘 유행하는 요즘 유행하는 어? 지능 테스트가 있냐? 고양이 지능 테스트인데 우린 레오가 한번 해보죠. 하른아, 하른이다. 엄마? <laughs> 기다려. 오, 똑똑해. 앉아. Nope. 레오, 앉아. Nope. 앉아. Nope. 그러면 최후의 수단을 써야 되겠구만. 레오, 나가. 기가 막혀. 별 일로 와. 별. 별이 왔어요. 별이. 별아, 일로 와. 하른아, 하른이도 하고 싶어요? 오. 아들, 이번에 산 거 어때? 편해요? 짜잔, 이번에 샀어요. 짜잔, 아들 자랑. 우. 우리 지금부터 우리 레오의 지능 테스트를 시작합니다. 예. 아까 어떻게 들었지?
그렇게.
야. 야. 뭐야? 야. 야, 다시. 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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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상한데 이거 맞아? 이거 맞아? 이거 맞아? 우리 냥냥이 벽이 너무 작나? 이 벽에서 아까 그랬나?
No! God, please, no! No!
야. 자, 갑니다.
No!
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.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. 오! 오! 오!
야, 발톱 조심해라잉.
오! 오! 오, 다시 하면 될 것 같아. 자, 간다.
이제 못 믿는 거야, 이제.
이.
에. <laughs>
<laughs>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오. 예. 그래. 자, 자, 간다. 레오 간다. 레오 간다. 레오 간다. 레오 간다. <laughs> 레오 간다. 이, 이, 이.
그냥 구겨지는데?
이.
오, 신나.
마지막 하른이? 하른이?
아들이 해볼까? 아들. 그렇지. 아들.
아이 신나.
엄마 한번 먹어.
아, 그지야?
아유, 그, 야, 기스도 안 왔다.
야! 야, 이게 뭐야?
이야.
하, 정말.
아들. <laughs> 아들. <laughs> 아들.
아들은 침 묻힌다. 카메라만 쳐다보는데?
<laughs>
찐빵 어떡하지?
아들. 어? 한번 이제 관심을 보였는데 벽에.
관심은 무슨 관심이야.
<laughs> 이거 어떡하냐? 아유, 마음 아프다.
이게 어떡할 거야. 이거 어떡해.
<laughs>
야, 어떡해.
Please don't try this at home.